자, 이번엔 그 트리즈 기법 7번째 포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그 대형 할인마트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카트가 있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런 카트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카트. 이렇게 생긴 카트. 그림 너무 잘 그리죠. 예, 카트. 이 카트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카트가 여러 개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이렇게 싸놔야 되는데 보통은 카트를 이런 식으로 포개지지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한 카트 한 네다섯 개만 싸도 거의 방 하나가 필요하죠. 그쵸? 근데 요즘에 우리 그 대형 할인마트 가면 어떻게 돼요? 요게 요 첫 번째 카트가 요 두 번째 카트 속으로 쏙 들어가고 두 번째 카트가 세 번째 카트 속으로 쏙 들어가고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전체 뭐 네다섯 개를 포갠다 그래도 네다섯 개가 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다섯 개가 이런 식으로 하나의 조그만 공간에 들어갈 수가 있죠. 이제 이런 거를 포개기에 의한 제품 개발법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포개기가 많이 쓰이는 데는 어떤 데냐면 주로 공간을 줄이거나 아니면 포장 효율을 줄이거나, 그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특히 뭐 저도 지금 아마존 온라인 쇼핑몰 운영도 하고 있고 또 전문 셀러들을 양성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제품을 해외에 수출을 한다 그랬을 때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이런 부피를 줄이는 거예요. 부피. 부피. 그러니까 외부의 면적을, 제품이나 이런 거의 외부 면적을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보통 우리나라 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중량이지만 국가 간의 물류에서는 가장 크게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물류비에 영향을 미치는 게 부피예요. 부피. 그래서 최대한 부피를 작게 만들어주면 그게 원가 절감에 이바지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부피를 줄이면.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어떤 그 포개기를 통해서 부피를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수출할 수 있는, 수출에 적합한 상품으로 생산도 가능하겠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 또는 뭐 요즘 많이 나오는 예를 들면 의자 같은 것도, 의자도 그림을 제가 웬만큼 그리죠. 예, 이렇게 의자죠, 이게. 예, 의자면 이 의자를 이렇게 위에다가 포개 가지고 놀 수 있게 된 의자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파라솔 의자라든가 아니면 야외용 의자 이런 것들. 특히 요즘 뭐 아웃도어가 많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캠핑이라든가 이런 거. 예를 들면 캠핑용품 같은 거는 부피가 작은 게 좋을까요? 큰 게 좋을까요? 당연히 한 사람이 아니면 외부에 나갈 때 들고 어떻게 보면 짊어지고 갈 수 있을 정도로 가려면 배낭 안에 모든 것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부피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경쟁력이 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코펠이라 그러나요? 코펠? 약간 캠핑용 뭐 그릇 같은 거, 이런 것들 어떻게 돼 있어요? 그릇 속에, 큰 그릇 속에 또 조그만 그릇이 있고, 조그만 그릇 속에 또 조그만 그릇이 있고, 또 조그만 그릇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릇 하나 외부에 속에 애기 그릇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죠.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이런 포개기 전략에 따라서 만들어진 그런 어떤 제품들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이 뭐 많죠. 예를 들면 또 가지고 다니기 편하게 하는, 이게 아웃도어 용품이 이런 것들이 많겠네요. 예를 들면 망원경 같은 거, 그죠? 망원경 같은 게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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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긴 망원경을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 조그만 망원경이 하나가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여러분들 요즘에 해외에 나갈 때, 아, 해외란다, 나들이 갈 때, 셀카봉 가지고 다니죠. 셀카봉. 그죠? 이 셀카봉 이런 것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여러분들 외부 나갈 때 이렇게 줄일 수 있는 거, 길게 피면 아주 길어지고, 그리고 줄이면 더 줄는, 그리고 더 나가서는 이런 것도 이 셀카봉 끝에 이 거치대도 이것도 어떻게 조금이라도 규격을 줄일 수 있다면, 그래서 이 모든 거를 핸드백이라든가 아니면 조그만 가방에다가 넣을 수 있게 만든다면 이런 것도 경쟁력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포개기라는 거는 한마디로 부피를 줄여서 고객 제공 가치를 높이는 그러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